네, 안녕하세요. 모두가 행복한 연세병원 병원장 전성하입니다. 네, 오늘은 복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보통 배가 빵빵하고 뭐 소화도 안 되고 숨도 차고 해서 봤더니 나는 배에 물이 있다, 뽑아야 되느냐, 어떻게 하면 없애느냐, 이런 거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고, 뭐 위암이나 대장직장암, 췌장암, 담도암, 난소암, 어, 자궁경부암, 어, 이런 이제 주로 복강 내에 있는 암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수를 많이 동반하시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런 이제 복수에 대해서 오늘 궁금증을 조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암 환자 말고 일반적으로 복수가 생기는 그냥 일반인 생각해 보면, 보통 우리 복수 생기는 경우에 가장 많은 경우가 간경화 환자분이세요. 그 다음에가 이제 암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핵 이런 것들이 이제 복수를 이제 만드는 그런 원인 중인데요. 그럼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왜 복수가 생기냐 하면은 당연히 암이 배에 퍼지는 경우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제 뭐 복막 아, 전이, 아니면 이제 암종, 복막 암종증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암세포들이 배 안쪽으로 이제 떨어져 나가서 그게 이제 물을 만들게 되는 원인이 가장 흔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간의 전이가 굉장히 심하게 있는 경우, 그래서 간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에 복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림프 같은 것들이 뭐 수술해서 절단이 됐다든지 아니면 뭐 임파암 같은 경우에 이제 또 복수가 생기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 암 환자분들이 복수가 생기는 경우는 대부분은 이제 암이 퍼져서 암세포가 물을 만드는 경우가 이제 좀 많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어, 난 배가 좀 빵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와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신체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를 이제 이렇게 툭툭툭툭 타진을 이제 쳐서 한번 보면은 이제 물이 있는 데는 이제 둔탁한 소리가 나고, 공기가 있으면 좀 청량한 소리가 나고, 그래서 그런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아, 물이 있겠다 이렇게 일단 판단을 할 수 있고요. 더 정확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건 영상 검사인데, 초음파를 이용하면 복수가 금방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복수가 있다는 걸 확인을 이제 하게 되면 복수를 이제 뽑아서 이제 검사를 내리게 되는데요. 처음 복수가 생기는 경우에는 이게 복수가 어떠한 성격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우리 조직 검사하는 것처럼 이제 복수를 뽑습니다. 복수를 뽑는 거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진단적인 목적이에요. 복수를 뽑아서 여기에 암세포가 있는지 아니면 이 복수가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파악을 하게 되면 무엇 때문에 생겼는지를 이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을 뽑는 그런 진단적 목적의 복수 천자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막 숨도 차고 막 소화도 안 되고 막 그렇겠죠. 자, 그리고 배가 빵빵하니까 굉장히 불편하고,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생기면 이제 치료적인 목적으로 복수를 뽑아줘야 돼요. 그래서 대개 이제 복수를 뽑으면 이제 편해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복수를 이제 검사하는 거는 이학적 검사, 그러니까 신체적인 검사를 하고 영상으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복수 같은 걸 뽑아 가지고 이제 그 성격을 이제 검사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진단하는 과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복수를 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일단은 급하게 바늘을 찔러서 빼는 방법이 있겠죠, 그죠? 이걸 이제 복수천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뇨제를 쓸 수도 있어요. 이뇨제라는 건 이제 소변으로 나가게 하는 거죠, 물을. 자, 두 가지 방법은 결국은 원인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암세포로 인한 복수는 사실 잘 이뇨제로 빠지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겠죠? 당연히 암을 줄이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게 근본적인 거고, 암을 줄이는 데는 시간이 걸리니까 내가 너무 불편할 때는 당연히 복수천자를 해가지고서 좀 편안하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뇨제로 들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이제 간 때문에 생기는 물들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이뇨제 잘 빠집니다. 그래서 보통 간경화 환자분들은 이뇨제를 한 이 종 정도 이렇게 두 가지 종류 뭐 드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암으로 인한 복수라도 이뇨제를 써볼 수 있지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이뇨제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복수만 빼는 게 아니에요. 우리 혈량을 같이 빼주죠, 그죠? 그러니까 이뇨제 같은 거 쓰면 막 혈압이 떨어지고 그런 이유는 우리 몸의 체액을 같이 빼줍니다. 혈액에 있는 것도. 그러다 보니까 콩팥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항상 이뇨제가 들어가 있을 때는 내가 잘 식사를 못하거나 할 때는 그걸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암으로 인한 복수는 이뇨제 아무리 써도 잘 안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복수 천자로 이제 좀 편하게 해야 되는 그런 거고요. 오늘 이렇게 이제 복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복수에 대한 오해도 있고, 아마 복수 뽑으면 자꾸 더 생긴다고 하셔서 안 뽑는 분들이 있는데, 아, 그거는 병을 컨트롤해야 되는 거지 복수를 뽑는 거랑 상관이 없죠. 어떻게 복수를 뽑으면 훨씬 편해 하세요. 처음에는 막, 어, 싫다고 하시다가도 복수 뽑고 편안해 하고 식사도 더 잘 하시면은 다음에는 또 뽑아다 자꾸 그러세요. 그래서, 어, 복수를 뽑으면 암이 더 나빠지거나 뭐 더 자주 뽑는다 하는 거는 잘못된 속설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아, 그 외에 또 이제 궁금하시거나 이런 게 있으시면, 예, 질문 주시면, 어, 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